여러분은 사순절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십자가, 금식, 성경 필사, 고난주간, 예수님 등 사순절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사순절에는 두 가지를 기억하고 생각하기를 원하는데 그것은 바로 십자가와 예수님입니다. 이번 가정에서 드리는 사순절은 삼월 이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칠 주간 진행되게 됩니다. 주제는 십자가에서 만나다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그 일곱 가지 말씀을 우리가 한 주 한 주 살펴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번 사순절이 되고자 합니다. 이번 가정에서 드리는 사순절이 은혜롭게 진행되기 위해 매주마다 사순절 키트를 준비해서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부모, 교사, 사역자들이 매주 목요일 여덟 시에 줌으로 모여 함께 기도하며 각 가정에서 드릴 예배를 미리 준비하며 나아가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관심, 기도, 후원으로 이번 가정에서 드리는 사순절이 은혜롭게 잘 진행되고 마칠 수 있도록 함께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제 함께 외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만나다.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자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